브라질이 13년 만에 2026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WBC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이 소식은 2025년 3월 7일에 발표되었으며 브라질은 미국 애리조나주 투손에서 열린 예선 B조 2위 결정전에서 독일을 6-4로 이기고 본선 티켓을 확보했습니다. 브라질의 WBC 본선 진출. 경기 결과 브라질은 독일을 6-4로 이기고 B조 2위를 차지했습니다. 역사적 의미. 이번 본선 진출은 2013년 이후 13년 만의 성과로 브라질의 야구 대표팀에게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예선 진행 상황. B조팀 구성. B조에는 브라질, 독일, 콜롬비아, 중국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콜롬비아는 3전 전승으로 조 1위를 차지했습니다. 어조 진출팀. 어조에서는 니카라과와 대만이 본선 진출권을 획득했습니다. 본선 참가팀. 총 참가팀 수. 2026 WBC 본선에는 총 20개 팀이 참가하며 이 중 16개국은 시드를 받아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본선 조 편성. 어조에는 푸에르토리코, 쿠바, 캐나다, 파나마가 포함되며 B조에는 미국, 멕시코, 이탈리아, 영국이 편성되었습니다. 브라질의 WBC 본선 진출은 야구 팬들에게 큰 기쁨을 주며 앞으로의 경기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2026년 WBC에서 브라질의 활약을 기대해 봅니다.